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서로 돕고 함께 사는 사랑과 희망의 꽃이로구나. 이 꽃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기분 좋게 꽃을 들고 꽃 타령으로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기분 좋은 이유가 다 있습니다. 바로 이 꽃처럼 꽃만큼이나 아름다운 분들을 제가 오늘 만나러 왔거든요. 꽃으로 상생을 실천하는 분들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도 함께 만나보시죠.
꽃보다 아름다운 분들을 만나러 가기 전에 원주시 문마급에 위치한 화훼 농가를 찾았는데요. 깔끔하게 손질된 싱싱한 장미꽃들이 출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념일이 많은 5월 특수를 맞았지만 상황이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사장님, 와, 꽃이 진짜 예쁘네요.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와, 얼마나 더 정성껏 길러주셨겠어요.
음,
<laughs> 아니, 그런데 요즘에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다들 힘들잖아요. 뭐 문화예술계도 힘들고 여행업계도 많이 힘들고 또 화훼농가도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좀 어떠세요, 상황이?
음, 음, 예. 뭐, 난방비 모든 면에서 지금 물가는 많이 올랐는데요. 이제 꽃값은 행사 이런 게 이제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소비가 많이 줄어서 약간 좀 가격이 많이 내린 상태입니다.
제값을 받지 못해 속상하지만 반짝 특수라도 반가운 사장님. 고마운 마음으로 정성껏 키운 꽃을 떠나보는데요. 장미꽃 대량 구매에 이어 이번에는 카네이션을 고르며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진짜 예쁘다, 이거. 이 꽃은요, 언제 봐도 그냥 기분이 마구마구마구 <laughs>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향도 너무 좋아요. 아니, 근데 이렇게 아침 일찍 화훼농가를 찾은 이유가 있으세요?
네, 저희가 그 화훼농가와 함께하는 상생 프로젝트를 지난 2월부터 시작을 했었는데요. 농가에게는 어떤 역량교육 강화, 그 다음에 소득 증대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같이 참가하시는 참가자분들한테는 나눔과 힐링이라는 그런 좋은 취지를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바로 또 지금은 가정의 달이 바로 들어오면서 이곳을 그 주변에 계시는 독거노인 어르신들이나 좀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한테 함께 나누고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와보니까 이렇게 카네이션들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꽃들도 많이 있어서 주변에 같이 봉사하시는 분들이 좀 더 행복하고 나눔의 기쁨이 배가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제가 카네이션을 직접 만나러 왔습니다.
화훼 농가도 돕고 봉사도 하는 꽃길만 프로젝트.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원주 시내의 한 카페를 찾았는데요.
아니, 여기 들어오자마자 꽃향기가 아주 가득합니다. 지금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꽃으로 뭔가를 만들고 계시거든요. 어떤 작업들을 하고 계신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곳은 카페인가 꽃집인가? 마치 꽃꽂이 수업 같은 분위기인데요. 예쁜 꽃에 회원들의 손길을 더해 아름다운 작품을 만듭니다.
지금 다들 열심히 이렇게 꽃으로 뭔가를 만들고 계시거든요. 뭘 만드시는 거예요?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어버이들한테 선물할 꽃 그 싸지를 만들고.
여성 회원들 사이로 보이는 투박하지만 야무진 손, 이 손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잠시만요.
예.
<laughs> 제가 뒤에서 잠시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니 어쩜 이렇게 꼼꼼하고 손길이 섬세하세요.
예. 네네. 제가 사실 남자인데 사실은 내면에 또 여성이 있습니다.
네.
예.
아, 깜짝 놀랐습니다. 이 꽃을 만지시는 손길이 예사롭지가 <laughs> 않으세요.
네.
아니, 그래서 어떻게 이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되셨어요?
아, 오늘 저기 우리 차은숙 특보께서 예, 또 좋은 일을 하신다고 해서 화훼 농가도 돕고 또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한테 또 카네이션도 드릴 수 있고 그래서 아주 좋은 일이라 생각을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해보니까 어떠세요? 계속 이렇게 꽃을 만지면서 또 좋은 생각하시면서 왠지 하실 것 같은데.
아, 제가 이제 전생에 꽃꽂이를 좀 하지 않았겠나라는 생각도 좀 해보는데 아, 이게 적성에 아주 맞습니다, 제가.
그러니까요.
예.
꽃의 변신은 무지라고 했던가요? 그대로도 예쁘지만 다양한 꽃들이 조화를 이뤄 더 아름답고 더 화려해집니다.
이쪽에서는 또 다른 걸 만들고 계시거든요. 너무 예뻐요. 이것 좀 보세요. 선생님.
네.
아니, 이건 뭐예요? 너무 예쁜데요?
아, 이건 꽃바구니를 만들고 있어요. 네네.
아, 오늘 코사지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구니도 만드시나 봐요.
네네네.
꽃으로 봉사활동을 한다는 게 굉장히 또 행복한 일인 것 같거든요.
그쵸.
함께 하시니까 어떠세요?
행복하죠. <laughs> 행복하고 그리고 또 조금이나마 또 농가에 보탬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하죠.
함께해서 행복하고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고 꽃향기 가득한 이곳에 있는 모두가 같은 마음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지금 꽃으로 봉사를 하고 계신데 또 가장 중요한 장소 제공에 힘써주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 미모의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또 장소를 나눔해 주셨다고요.
네.
어떻게 이렇게 함께하게 되셨어요?
아무래도 좋은 취지로 모여서 좋은 일을 하시는데 제가 뭐 도움이 될 게 있나 하고 생각하다가 넓은 공간이니까 좀 이 공간을 좀 같이 나누고 싶어 갖고 이렇게 해서
이 공간에 와서 이렇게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 보면 어떠세요?
네, 좋죠. 그냥 좋죠. 같이 동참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요.
꽃길만 프로젝트 회원들이 함께 만든 코사지, 상생과 희망의 꽃입니다.
네, 이제 예쁜 꽃바구니와 또 코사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서 오늘 코사지는 한 300개 정도 완성을 했고요.
네, 맞습니다.
꽃바구니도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이 사랑이 가득 담긴 꽃들 가지고 저희 이제 배달 가야죠. 어디로 가나요?
네네. 우리 지역에 혼자 살고 계시는 어르신들을 향해서 배달 가겠습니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럼 바로 가실까요? 네, 가시죠.
네네네. 가시죠.
예쁘게 완성된 꽃을 가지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여기에서 이 꽃을 또 좋은 곳으로 나눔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도 함께 해보시죠.
정성껏 만든 꽃을 지역 어르신들에게 전해드리기 위해 조촐한 전달식이 열렸는데요. 코로나19로 한자리에 모시기 어려워 대표로 노인회장님께 꽃을 전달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을 대표해서 마음을 전달 받으셨어요.
네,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떠세요?
저 사회적으로 엄청 어려운 시기에 젊은이들이 우리 노인들을 위해서 단 하루만 해도 즐거움을 주신 데서 깊이 고맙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인들도 건강을 유지하고 젊은 청소년들에게 모범이 되도록 생활에 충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달식을 마치고 이번에는 무료 급식 나눔 현장을 찾았는데요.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 걸음해주시는 어르신들에게 직접 만든 꽃을 선물합니다.
기분 좋지요 뭐. 애들도 다 나가고 내일 누가 사다 줄 애들도 없어요 나는. 내일 아침에 이거 집에서 다루면 돼. 애들이 다 나갔어요. 모르지 내일 올래는지는. <laughs>
꽃이 예뻐요. 마음에 드세요? 네. 직접 다 만들어가지고 오신 거예요, 오늘 아침? 진짜 고마워라. 사실 아침에 화훼농가 갈 때만 해도 날씨가 좋았는데 이렇게 비가 내리네요. <laughs> 근데 또 비는 오지만 네, 맞아요, 맞아요.
축복의 비입니다.
지금 이렇게 꽃을 받아가시는 어르신들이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지는데, <laughs> 네네.
네.
제가 오늘 하루를 함께하면서 이렇게 꽃을 계속 봐서 기분이 좋았지만 그거보다 또 함께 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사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꽃보다 아름다우신 분들 맞습니다.
네, 이 꽃길만 프로젝트가 사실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꽃길만 프로젝트는 그 한시적인 일회성 그 농가 살리기 프로젝트가 아니고요. 이게 직접적으로 농가에게 도움을 주고 또 소비자가 그걸 갖고 소비하면서 2차 소비의 확산, 그다음에 그 화훼 농가의 그 기본적인 상생을 어떻게 하면 좋은가라는 취지를 가지고 왔었고요. 자, 이것이 쭉 진행이 되면서 농가에게는 영양교육을, 그다음에 저희 일반 시민이나 그 같이 참가하시는 분들에게는 나눔과 힐링 교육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쭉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올고든 저의 생각과 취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화훼 농가도 웃고 봉사하시는 분들도 웃고 또 나눔을 받으시는 분들도 웃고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 분도 없고,
그럼 앞으로도 쭉 해주실 하시는 거죠?
네, 네, 앞으로도 쭉 진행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위해 기꺼이 힘을 모은 사람들. 신록이 푸르른 5월, 원주에는 아름다운 상생의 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화훼농가와 함께하는
꽃길만프로젝트!
화이팅!